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5장 찬양하십니다. 찬송가 95장입니다. 찬송가 95장 찬양하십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와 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아멘. 성경 말씀 마태복음 1장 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바로 복된 소식, 기쁜 소식이지. 무엇이 복음입니까? 우리에게 주신 가장 복된 소식, 기쁜 소식, 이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지요. 로마서 1장 2절에서 4절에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된 소식, 기쁜 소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근본 문제 해결하신 유일하신 분이시지요. 우리의 근본 문제 무엇입니까? 바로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을 떠난 문제예요. 왜 하나님을 떠나느냐? 죄 가운데 빠진 것이지요. 왜 죄를 짓게 되어졌느냐? 마귀 사탄에게 속은 것입니다.
이 사탄에게 속아서 죄를 범한 인간은 이제는 전적 타락하게 되어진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근본 문제인데, 이 하나님 떠난 문제, 죄의 문제, 사탄의 문제, 이 문제는 사람의 힘으로는, 사람의 노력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과 사람과 의논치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구원의 길을 주신 것입니다. 그 구원의 길이 바로 창세기 3장 15절의 여자의 후손이에요. 우리 사람의 노력으로는 절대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구원자를 약속하신 것이지. 그 구원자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가 하시는 사역이에요. 출애굽기 3장 18절입니다. 아무 죄가 없으신데 우리를 위하여서 피 흘려 죽으실 것을, 희생제물이 되실 것을 약속하신 것이지요. 누가 그럼 과연 여자의 후손으로 와서 죄가 없으신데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시겠느냐? 이사야 7장 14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이 구원자, 이 사역을, 구원 사역을 이루시는 것이지요. 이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이 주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 구원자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 되신 주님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니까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신데 말씀 되신 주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 이름이 바로 마태복음 1장 21절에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오직 한 분 구원자 메시아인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이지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증거로, 죄 없으시다는 증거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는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 고백되어지면서 정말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복음, 나의 복음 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가 되어질 때, 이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어질 때에 그때부터 우리 삶 가운데에는 변화가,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역사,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일어나는 변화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이 귀한 축복 속에 거하는 우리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구원자 메시아이오니 정말 우리에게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요 나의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시며 정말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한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오직 유일한 이 구원자 메시아 아버지 약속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나의 주요 나의 구원자 나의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시며 정말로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복음이 나의 복음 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어지고 나의 주가 되어지고 나의 구원자가 되어질 때에 그때 아버지 그리스도의 아버지 이 능력이 이 역사가 우리에게도 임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되어지고 하나님 자녀의 아버지 이 신분과 권세 축복을 받으며 아버지 하나님 이 변화되어지는 이 축복의 삶을 누리게 되어지는 줄 믿사오니 정말로 우리가 아버지 이 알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 이 귀한 복음이 나의 복음 되어지도록 아버지 우리의 나의 것으로 붙잡아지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주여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에벤에셀 가족들이 정말 이 복음을 나의 것으로 붙잡고 실질적으로 이 복음의 능력을 누리는 증인들 되어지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귀한 복음을 주셨사오니 우리의 근본 문제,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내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나의 구원자, 나의 그리스도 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복음이 나의 복음 되어져서 실제로 이 복음 안에 있는 참된 기쁨을, 행복을, 평안을, 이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누리며 체험하는 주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